찰지고
살지고 이게 막 이렇게 돼 있잖아.
틀려.
엄마 아까 낮에 가서 쑥 뜯어온 거.
엄청 많다.
이거 삶아가지고 많이 넣을 거야. 쑥밥에다가 일주일 먹을 양을 할 거니까.
엄마 얼마나 넣을 거야?
이거 지금 이거 일부 말려왔잖아. 거기서 캐면서 말렸잖아.
응,
널어가지고 가족이 캔 거
응,
많이 일주일 먹을 밥을 할 거니까 엄마 당 때문에.
응. 엄마 쌀이랑 쑥 비율을 1대1로 할 거야?
냉장 쌀하고 1대1로 하냐고?
응.
이모는 쑥을 더 많이 넣는다 하더라.
그래?
큰 이모는. 근데 엄마는 쑥을 먹기 위해서니까 반을 조금 더 넣고 싶어.
응. 아, 그럼 1.5대 1?
몰라, 하여튼 그건 모르겠고
2대 1?
2대1, 2대1 그 정도 넣을 거야.
응.
이제 이거 일부 또 저기 잡곡쌀을 씻어놨어. 엄마 당 때문에 흰밥 안 먹잖아.
응.
귀리하고 살보리 뭐 여러 가지 뭐 들어간 거, 은행도 들어가고 엄마한테 당뇨 환자들한테도 좋고 아가씨들도 다이어트에도 좋고 쑥밥을 하면 생리불순에도 좋고 여자분들 좋대. 이렇게 이제 쑥 건져서 씻어.
씻어?
쑥이 흙도 없고 워낙 깨끗하더라고.
엄마 안 뜨거워? <laughs> 안 뜨거워?
장갑 꼈잖아. 그래서 이 쑥 삶아놓은 거 엄마 일주일 밥에다 다 넣을 거야. 이게 엄청 많은 양이거든.
어마어마한 양인데?
그렇지.
엄마 이건 또 왜 잘게 썰어?
어? 엉겅퀴 밥한 것처럼 똑같이. 너무 걸면은 밥 같은 느낌이 안 들잖아. 그냥 나물밥이지 그냥. 이거는 그냥 잡곡밥 마냥 밥을 만드는 거야. 쑥밥을. 비빔밥을 해 먹으려고 그런 게 또 아니고 쑥밥 만드는 거야. 그냥 잡곡밥처럼. 그리고 이렇게 많이 넣은 것 같잖아.
응.
근데 실상 밥을 풀 때 보면은 저기 뭐야 쌀밖에 안 보여. 이렇게 많이 넣어도. 그래서 이번에는 많이 넣고 해 먹으려고.
<laughs>
어? 아니 뭐 밥을 하다 보면 저기 뭐야 나물이 없어. 쑥이 별로 안 보여. 진짜야.
믿어보겠어.
어. 이거 좀 더 놔야 돼.
<gasps> 더 넣어?
어.
엄마, 밥솥 또 터지는 거 아니야?
다 쑥인 것 같잖아. 안 그래 해놓으면.
아니, 밥솥 넘치는 거 아니야?
안 넘어. 쑥밥 완성이야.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엄마는 해야 돼. 이게 왜 이렇게 여기다 쏟냐면은 골고루 섞기 위해서. 나물이 우에가 많으니까. 어? 이거 봐봐, 밥 밑에가 밥이 다 있잖아. 이제 밑에가 밥이 다 있잖아. 아, 쑥 냄새 향이 끝내주네.
아, 쑥향 장난 아니다. 엄마 이거 말리고 한 거야?
해봤어 한번. 근데 맛있더라고.
그냥 생으로?
아니 삶아서 한번
아, 삶아서.
해 먹어보고 맛있어서 한번 더 만들어 보는 거지. 밥을 해서 이렇게 이제 이거 쑥 많이 들어갔잖아 이제.
응. 엄마 내 다래 간장에다 해 먹으면 맛있겠다.
그래도 되고 그냥 밥처럼.
아, 파 엄마. 파는 간장.
그냥 밥처럼
아, 그냥 밥.
이렇게 밥을 해서 이제 일주일 먹을 양으로 엄마는 해. 항상 곤드레 밥처럼 저 엉겅퀴 갖고도 하고 쑥 갖고도 하고. 그러면 이게 한 4시간 이상 냉장고 넣어놨다가 숙성시켜 갖고 먹으면 진짜 환자들한테 좋대. 당뇨 환자들한테. 그 엄마.